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0년 6월 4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예, 오늘 오전에 한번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김여정이 노동신문을 통해서 우리 탈북 단체들이죠. 보면 자유북한운동연합 등이 보면 최근 5월 31일 보면 북한에다가 보면 전단지를 보낸 부분을 갖다가 맹비난하면서 왜 대한민국 정부를 막지 않느냐, 그거 갖다가 구체적으로 단속하지 않느냐, 그렇게 계속 단속하지 않으면 9.19 합의도 파기한다, 또 개성공단도 완벽히 이제 없어진다 라고 으름장을 놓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못 본 척 한 놈이 더 밉다. 못 본 척 한 놈이 더 밉다. 하니까 즉시 못 본 척 하신 분들이 즉각 반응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6시쯤 노동신문 나오고 10시 40분 통일부 대변인이 원래는 오늘 그냥 백브리핑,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화면에 서는 것이 아니라 그냥 편안한 자세로서 그 백그라운드 브리핑을 하게 돼 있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 일정을 급히 on 브리핑, 그러니까 이 카메라를 갖다 비치는 상태에서 on 브리핑으로 바꿔서 아유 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고 반응을 보였는가 하면은 곧 이어서 보면은 김여정이 노동신문을 통해서 으름장 놓은 지 6시간만 한 12시 조금 지나서죠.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나와서 뭐냐니까 대북비라 백해무익하다. 앞으로 단호히 대처하겠다 라고, 이 도대체 누구의 지시를 받아서 이렇게 열심히 번개같이 반응을 하는지 참 모를 지경입니다. 보면은 오늘 12시 좀 지나서 청와대 고위 관계자, 핵심 관계자면은 최소한 최종건 비서관이나 아니면 그 후에 외교안보 실장이나 수석급 정도 되겠죠. 대북비라는 참으로 백해무익한 행동이라 생각한다. 안보의 위해를 가져오는 행위에 대해서는 정부가 단호히 대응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김여정 담화의 성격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통일부가 입장을 발표했으니 청와대는 따로 논평하지 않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 통일부 대변인의 그 브리핑 내용을 쭉 보면은 그 브리핑 내용 저 홈페이지 들어가면 다 나옵니다. 보더라도 질문 일문일답에서도 계속 기자들이 왜 보면은 갑자기 이렇게 보면 정부가 나서서 김여정이 발끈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마치 아니라고 해명하듯이 이렇게 하느냐, 어떤 관계 어떻게 평가하느냐 하는 부분에서는 계속 이리저리 말을 빼면서 뭐 그냥 브리핑 내용 그대로 뭐 이해해 주십시오, 뭐 이 정도. 그러니까 결국 당초 원래 보면은 백그라운드 브리핑이었는데 그것을 on 브리핑으로 바꾸면서부터 김여정의 그 노기에 김여정의 부들부들 떨매 진정하십시오 하고 달래려는 기색이 역력한 것 같습니다. 예, 보면은 지금 오늘 통일부 대변인의 여상기 대변인이죠. 현안 관련 브리핑의 핵심은 뭐냐니까 그 브리핑 내용은 별로 내용이 없어요. 근데 이제 질문 답변에서 결국 살포 중단을 갖다가 과거에는 살포 중단에 대한 과거의 조치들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따라 취해진 사례가 여러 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검토 중인 법률안에 대해서는 지금 현 단계에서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다는 점에 대해서 양해를 구합니다. 기자들이 깜짝 놀라서 지금 법률이라고 하셨나요? 답변, 예, 법률 정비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묻지 않았는데 보면은 지금 정부 차원에서 무언가 전단지 대북 살포에 대해서 그것을 금지하는 그런 법안을 갖다가 정비 중에 있다는 것을 갖다가 브리핑을 한 겁니다. 참 보면 참 딱한 일이죠. 과연 그렇다면은 이 정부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그와 같은 것들이 가능하겠는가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니까 지금 자유북한운동연합은 4월 9일 이후에 5월 31일, 지난 닷새 전까지 무려 세 차례에 걸쳐서 보면은 계속 대북 전단지를 갖다가 북으로 보내고 있고, 특히 이제 6월 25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6월 25일, 그러니까 3주 남았군요. 6월 25일 6.25 전쟁 70주년을 맞아서 또다시 대북 전단지 100만 장을 살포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상태입니다. 왜냐하니까 지금 5월 31일, 가장 최근에 보냈던 5월 31일 자유북한운동연합에서는 김포에서 전단지 50만 장, 소책자 50권, 1달러짜리 지폐 2,000장, 그러니까 2,000달러죠. 메모리 카드 1,000개를 갖다가 대형 풍선에 매달아 북한에 날려보낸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6월 25일 6.25 전쟁 70주년을 맞아서는 이제 그것의 2배 규모로 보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통일부에서는 이제 이전은 얼마 전에 보면 뭐 남북교류협력법인데 이제 그거 말고 이젠 이른바 전단지 살포 금지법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물론 6월 25일까지 힘들겠죠. <clears throat> 근데 대한민국 현행 헌법과 법 체계상으로는 대북 단체들이 전단지 살포를 감행하더라도 법적으로 처벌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니까 이미 2015년에 당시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본부 이민복 대북 풍선단장이 대북 전단 살포 활동을 했는데 경찰 등이 앞서 통일부 대변인 이야기대로 보면 저지를 하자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제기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경찰은 그 당시 이제 경찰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따라서 진행을 했다 그러고, 당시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본부에서는 이거는 국가가 이른바 표현의 자유를 갖다가 심대하게 침해한 행위 아니냐라고 얘기했는데, 당시 재판부는 대북 전단 살포는 표현의 자유를 실현하기 위한 것으로 원칙적으로는 제재할 수 없지만 국민 생명과 신체에 심각한 위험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면 제한이 과도하지 않은 이상 제지 행위를 위법하다고 할 수는 없다라고 사실은 그 당시에 정부 편을 좀 들어준 겁니다. 박근혜 정부 때죠. 그래서 정부의 배상 책임은 없다고 봤지만 표현의 자유가 더 중요하다는 부분에 이 판결은 대법원에서 그대로 확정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김여정이도 얘기했지만 뭐 표현의 자유니 무슨 자유니 뭐 흔한 얘기로 뭐 개나발 불지 마라 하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과연 6월 25일 우리 대북 탈북민 단체들이 북한에다가 100만 장의 전단지를 뿌렸을 때 과연 대한민국 정부는 어떻게 할 것인지, 과연 오늘 청와대 핵심 관계자의 말대로 대북 비라가 참으로 백해무익한 행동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강제 진압을 할 것인지, 또 안보의 위해를 가져오는 행위라 그랬는데 대북 전단지 발송이 안보의 위해를 가져온다는 행위라는 것을 누가 도저히 납득하겠습니까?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런 가운데 오늘 이와 같은 통일부와 청와대 핵심 관계자들의 이와 같은 그야말로 김여정 비유맞추기, 김여정의 그 호통에 바로 4시간 반, 6시간 만에 즉각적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이는 가운데, 아마 저 북쪽에서 가장 그 태영호 만큼이나 싫어하는 사람이 이 꽃제비 출신의 지성호 미래통합당 의원입니다. 그 아시죠? 그죠? 목발 들고 옛날 그죠? 트럼프가 작년에 연두교서 발표할 때 의회에서 미스터 G 할 때 이렇게 목발 들었던. 보니까 오늘은 아예 지성호 미래통합당 의원이 그 대북전단 살포에 강한 불쾌감을 표시한 김여정을 향해서 북한 주민의 알 권리는 보장되어야 한다 라고 단호히 얘기했습니다. 오늘 국회의원회관에서 지성호 의원은 외신 기자 간담회를 열고 삐라를 보내는 행위가 잘못된 행위라 볼 수 없다. 북한 주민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현실 속에서 현실이다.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다. 북한 정권, 즉 김여정을 겨냥해서 탈북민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지 마라. 뭐 쓰레기니 뭐니 이야기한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게 이야기하면서 통일부에 보면 법률 제정, 그러니까 대북 전단 살포를 갖다가 금지하는 중단을 강제하는 법률을 검토하겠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방법으로 알릴 수 있는 대안을 만들어주고 중단 촉구하는 것이 맞다. 북한 정권에 초점을 맞춘 대북 정책, 여기서 초점을 했었습니다만 북한 정권에만 초점 맞춘 게 아니라 북한 정권의 비유 맞추기에만 급급한 대북 정책은 희망이 없다라고 강한 톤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김여정이 오늘 노동신문을 통해서 제가 오전에 보면 그 김여정의 오늘 담화, 노동신문 담화의 3대 포인트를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김여정이 못 본 척 한 놈이 더 밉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예 아닙니다. 저희도 나름대로 열심히 뭐 하려고 합니다 라고 대한민국 통일부와 청와대 핵심 관계자가 나와서 통일부 대변인은 원래 그냥 카메라 없이 기자들하고 편하게 백그라운드 브리핑하게 되어 있는 부분을 갖다가 on 브리핑으로 바꾸어서 의도적으로 북한에다가 시그널을 보내고 있고 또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대북 비난은 참으로 백해무익한 행동이라 생각이 되며 안보의 위해를 가져오는 행위에 대해서는 정부가 단호히 대응할 것이니 김여정 동지 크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나름대로 애쓰고 있습니다. 라고 흔한 얘기로 비유를 맞추는 것이 아닌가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